이어서 광활한 만주 벌판을 누렸던 나라가 바로 발해인데요. 여러분들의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우리 이윤석 씨와 유근 시인에게 한번 부탁을 좀 드리려고요.
뭘요?
<laughs> 발해 영토를 한번 그려주세요. 자,
오호.
발해 영토를요?
음, 네. 오. 자,
어이구.
어디 있는지 잘 모르는데 나. <laughs> 참나.
아니까.
찍으면 내 땅 되는 것도 아니잖아요. 블라디보스톡 쪽은 알아.
어허.
어,
이쪽은 있었어. 흑룡강까지 가야 된다고 생각해.
예, 어,
왠지 이쪽까지 갑시다.
어.
이렇게.
네.
예?
어.
이렇게 가, 이렇게.
어허.
이렇게 가가지고 요 정도.
음, 걸로, 예,
예?
오케이,
어,
요 정도 돼가지고 평양 이북.
네.
네.
요렇게.
어허.
음,
저는 요 정도 압록강하고 요 두만강 선 위쪽에
네.
어허.
이렇게 그대로 해서
어,
네.
요거는 비슷해요. 왜냐하면 뭐
어.
블라디보스톡.
흑룡강이나 송화강, 우수리강 이런 거 많이 들어봤거든요.
어.
요까지는 비슷해.
네.
비슷한데 우리가 그래도 발해 발해 할 때는 요하까지도 우리가 빼고 한 요 정도까지 최대한 많은 데다가 저는 한번.
어. 뭐야? 자, 정답은 뒷장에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 어, 그래요?
뒷장을 좀 앞으로 넘겨주세요.
이, 이제 바꾸면 안 되죠?
네. 자,
자, 누가 맞을까요?
우와.
발해 땅이,
오,
어?
야, 어, 그래도
어머.
어?
이 거의, 거의 유근인데?
유근 시인이 거의 비슷했습니다.
오.
이쪽, 이만큼 부족하네요.
야, 그러니까.
이야.
아,
뭐 있었죠, 사전에?
아니, 아니, 못 봤어.
뭐 정보가 있었죠, 제작진하고.
아니, 아니, 별로 없었어.
아니, 근데 어떻게 이렇게 딱 맞을 수가 있어요?
백 회 이상 출연한 공력이 내공이
음.
그러니까요.
네.
대단한 것 같아요.
자, 오늘 발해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려주실 우리 김종복 음.
야.
교수님께 먼저 여쭤볼게요. 발해 영토가 어느 정도 됐었어요?
구당서 기록에는 사방 이천리.
네.
예.
그러니까 이제 대체로 고구려랑 비슷하다고 할 수가 있죠.
비슷하죠.
초창기 아마 영역으로 추정이 되고요. 그리고 신당서에서는 사방 오천리라고 얘기를 해놨습니다.
남쪽으로는 니하를 경계로 신라와 나란히 하였고, 동쪽으로는 바다를 접하였고, 서쪽으로는 또 거란에 접하고 있었다.
음. 네. 음.
음.
바로 이런 기록 하나만 보더라도 한국사에 있어서 영토의 측면에서는 가장 넓었던 나라가 바로
가장 넓었던.
그리고 정말 고구려 전성기 때보다 넓었다는 거 아닙니까?
발해였다. 그렇죠.
어.
그 고구려가 망하고 난 뒤에 대조영이 영주에 붙잡혀 있다가 음. 탈출하는 장면이 나왔었잖아요.
예.
그럼 저기서 영주는 어딥니까? 지금 설마 부석사 있는 영주는 아닐 거 아니에요?
지금
아, 네. 저기 있네요.
<laughs> 저기 지금 나와 있죠?
조양이라고 써있네요.
지금 영주.
어, 예.
지금은 이제 자오양이라고 하는
아.
음.
곳인데 음. 당나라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 동북방면이 굉장히 중요한 군사적 요충지죠. 음. 근데 특히 이제 이 거란 또는 말갈 또는 해 이런 부족들이 또 집단을 또 거주하고 있는 그런 지역이기도 했습니다.
음.
예.
그런데 왜 영주 쪽으로 이 뭐 유민이라 그래야 되나요? 왜 데리고 간 건지.
네.
고구려 부흥운동이 일어날 것을 이제
음.
그렇죠.
염려해가지고 어, 쉽게 말해서 이제 반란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유민들이 끌고 갑니다.
음.
고구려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중심 지역은 요동 지역하고 평양 지역입니다.
네.
평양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대체로 아마 백길로 해가지고 저쪽 지금의 산동반도 쪽으로 일 차 집결을 시키고, 요동 지역에는 뭐 요동성, 안시성 뭐 그런 지역에 있던 사람들은 이제 육로로 저쪽 영주에 끌고 간 거죠.
네.
네.
실제 이제 우리 뭐 고려 마지막 왕 아시죠? 보장왕. 음. 이 보장왕이 요동 지역에 이제 와 있었는데 그곳에서 이 말갈족하고 손을 잡고 이렇게 뭐 반란을 도모하는 일도 음. 있게 되고 이러니까 당나라 입장에서도 이럴 가능성이 있는 이런 인물들을 이제 파악을 하는 거죠.
호랑이를 잡으려면 호랑이 굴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하지만 음. 굴이 무너지니까 그 팀이 얼른 호랑이를 잡아서 영주라는 우리에다가 가다 놓은 뭐 그런 느낌이에요.
그렇네. 음.
뭐 어디 변방에 그냥 갖다 놓을 바에는 이왕이면 황무지 개척도 하고 뭐 님도 보고 똥도 따고 이런 취지로.
어, 어, 노동도 시키고. <laughs> 네.
아. 거의 노예예요, 노예.
노예네요, 진짜.
예, 예, 그렇죠.
네.
노동력을 활용을 하는 거죠.
예.
음.
그러니까 반란을 할 정도의 힘이 있다라는 거는 어느 정도 정치적이거나 이런 힘이 있다라는 거 아니에요, 집안에.
음.
대조영.
KBS.